이 시간에는 우리 교단 총회장님이시고 신정교회를 담임하시는 정양곤 목사님께서 환난의 바람과 사명 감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봉독한 말씀 통해서 환난의 바람과 사명 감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가리켜 말세의 예언의 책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가리켜 미국에 발생할 일들과 또한 세상 끝날의 일들과 내세의 일들을 포함한 그러한 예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간 첫째는 말세에 대해 환난의 바람에 대하여 생각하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택한 백성을 다 구원하기까지 환난의 바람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셋째는 하나님의 인침의 사명, 복음 전도의 사명, 이 막중한 사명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첫째는 말세의 전무후무한 대환란의 바람이 이 지구촌을 휘몰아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세의 예언을 보면은 말세에는 전무후무한 대환란의 전쟁, 또 여러 가지 재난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 일후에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요한계시록 7장은 6장 12절로 17절에 말한 말세의 무서운 대환란의 전쟁을 천사를 보내서 붙잡아 막아준다는 말씀입니다.
왜 전쟁의 바람을, 대환란의 바람을 천사를 통해서 막아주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일을 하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일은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백성으로 양육하는 그러한 막중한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방의 바람을 막아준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이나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24장 또 베드로전서 3장 10절 등에서 말세의 대환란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에는 이제 순서도 많고 그러므로 이제 간단간단하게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세의 대환란, 우리나라가 북한 핵무기니 미사일이니 그래서 상당한 위기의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방에 네 천사를 사방에 보내서 사방에 바람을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땅 네 모퉁이는 동서남북 사방을 가리킵니다. 바람은 환란, 전쟁, 세상 풍파 등을 가리킵니다. 예레미야 49장 36절에 보면 하늘의 사방에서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이 불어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람은 세상 종말에 오는 환란의 바람, 이 환란의 바람은 하나님의 불심판의 바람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가장 두렵고 무서워하는 핵전쟁의 그러한 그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네 천사를 땅 사방에 보내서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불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천사를 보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나님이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평화가 유지되는 것, 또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어떠한 그 재난이나 환란이나 또 어떠한 그 고난이 오는 것 다 하나님께서 주장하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환난의 바람을 붙잡으면 환난의 바람이 불지 아니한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믿고, 또 왜 하나님께서 이 환난의 바람을 붙잡아 주시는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까지 바람을 불지 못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보면 2절로 3절 그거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세 천사를 타고 다가와서 땅과 바다를 들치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복음의 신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붙잡고 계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치는 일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사방의 바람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했습니다. 언제 이 세상 종말에 불심판 환난의 바람이 몰아칠 것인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 택한 백성이 다 구원받은 그때라고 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도장입니다. 그 도장의 글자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중에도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말씀, 그 말씀이 인의 도장에 새겨졌는데 그 도장을 찍어주시는 분은 성령이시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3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인에 대하여 말하고 에베소 1장 13절에는 성령의 인에 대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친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도장을 찍으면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본문에는 복음을 전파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도장을 찍어 하나님의 소유로 삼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복음의 말씀을 택한 백성의 이마에 찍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기 이마에 인을 친다는 것은 사상, 생각에 인을 친다는 것입니다. 이마에 성령의 불도장을 찍으면 그 불도장이 찍힌 사람은 그 사상이나 생각이 하나님 말씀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확실하게 각인되고 무장되고 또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도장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소유가 된 것입니다. 옛날에는 그 노예를 자기의 영원한 소유로 삼기 위하여 새에다가 글자를 새기고 그 새를 벌겋게 달구어서 등짝이나 팔에 이렇게 그 불을 지져서 도장을 새깁니다. 성령의 불도장, 우리 이마에 하나님이 치십니다. 그러므로 이마에 성령의 도장이 찍힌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로 그 생각이나 사상이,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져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요, 아바 아버지시요, 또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원이시요 생명이시요, 오직 주님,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 생활을 잘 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9장 4절에 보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9장 4절 6절에도 이마에 표 있는 자는 가까이하여 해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들은 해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또 아직 인침을 받지 못했지만 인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있을 때에 또 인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와 또 성도들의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환난의 바람을 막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이제 하나님의 사명의 막중함, 우리가 환난의 바람과 사명 감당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받는데, 인치는 사명, 이 사명이 무엇인가? 첫째는 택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믿게 하는 인치는 일, 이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방의 바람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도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전에 우리 교회에 이제 장로를 세울 때 다른 교단 목사님인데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분이 당회를 세운 다음에 첫 당회에서 어떤 안건으로 당회를 할 것이냐라고 나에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뭐 경험도 없고 대답을 잘 못했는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첫 당회의 그 안건으로, 의제로 복음전도, 영혼을 구원하는 그 안건을 가지고 장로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또 의논하고, 그래서 당회가 무엇입니까? 가장 중직을 맡은 자들의 사명이 무엇이냐 이게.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사명은 교회의 사명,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택한 백성들의 인치는 사업이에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 전도하기가 무척 어렵지 않습니까? 전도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전도가 되지 않고 교회가 점점 사랑이 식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불법이 성하고, 그러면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될까? 환난의 바람에 하나님이 놓아두시지 아니하실까 하는 그런 그 우려도 염려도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이 시대에 우리 영화교회 이제 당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택한 백성들을 살리는 이 일이 가장 중요하다. 어떤 교회 목사님 이야기하시는데 자기 교회 당에는 정치만 한다네. 정치만. 봉사도 하지 않고 전도도 하지 않고 또 기도도 잘하지 않고 치리만 하고 정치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당의 장로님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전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 이제 전도하기가 무척 어려운 시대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바람을 막아주는 이러한 반시 고요한 때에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해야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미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순종하여 거룩함으로 세워져 나아가는 것입니다. 의로움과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인을 맞아 나가야 됩니다. 말씀을 순종하여 거룩한 사람으로 공인되는 경건한 사람이다, 거룩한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공적인 그러한 그 인침을 우리가 받아야만 되겠습니다. 사람 앞에서는 자기가 의인이다 할 수 있고 잘 믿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인쳐 주실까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참으로 경건하게 믿음 생활 잘하였다라고 그렇게 인침을 받아 세워지는 그러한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로 22절에 보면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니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경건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날들을 감하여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 베드로 후서 3장에 있는 말씀, 그 말세에 뜨거운 불에 체질이 녹아지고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그러므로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 불신판을 면할 수 있는 그러한 방주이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는 뭐 물에서 구원받으려면 배 방주를 만들었지만 이제 마지막 불심판 때 우리를 구원하는 방주는 무엇인가? 그 방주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의 삶이다. 경건한 자는 환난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환난을 막아주십니다. 성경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도록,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봉했습니다. 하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던지는 그 군병들은 그 뜨거운 불기운에 타 죽었지 않습니까? 또 다니엘을 모함하던 자들도 사자굴에 던질 때에 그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뛰어올라서 그들을 뼈까지 다 부서뜨렸다라고 했습니다. 의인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환난의 바람에서 하나님이 의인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경건하게 의롭게 우리 교단에서 중요하게 주장하는 그 구원을 이루는 진리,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고 구원을 잘 이루어서 참으로 경건한 사람, 참으로 진실한 사람, 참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이러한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 참으로 중요한데 구원을 잘 이루면, 구원을 잘 이루어야만 전도의 열매가 맺힙니다. 또 거침의 돌이 되지 않고 걸림돌이 되지 않고 디딤돌이 됩니다. 구원을 잘 이루고 경건한 사람이어야만 쓴뿌리가 되지 아니하고 단물을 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목사가 됐든 장로가 됐든 권사가 됐든 모든 직분자 성도들이 됐든 자기 신앙에 실패하느냐 성공하느냐, 신앙의 경건으로 거룩함으로 성공하면 끝까지 주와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하나님이 끝까지 쓰십니다. 다니엘 바벨론 포로 소년으로 잡혀갔지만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다리오 왕, 고레스 왕 때까지 형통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 경건함, 거룩함, 의로움, 그 기도 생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귀하게 쓰시고 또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 모든 백성들을 다시 귀환하게 하는, 회복시키는 그러한 열매를 맺힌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 성공하면 나로 말미암아 또 우리 가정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거죠. 믿음 생활에 성공해야만 전도의 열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이 끝까지 지켜주시는 교회와 교단, 장로 모든 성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명 감당하면, 경건한 교회로 세우시면, 구원을 잘 이루면 환난의 바람을 막아주십니다. 사명을 겸손히 잘 감당하는 우리 장로님들, 우리 한국교회사의 유명한 그 일화가 있습니다. 조만식 장로와 주기철 목사님, 상정인 교회에서 조만식 장로님이 수요 예배 때 조금 시간이 늦었다는 거예요. 그때 주기철 목사님이 장로님 그 자리에 서 계세요. 그렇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 조만식 장로님, 주기철 목사를 가르친 스승이기도 합니다. 오산학교에서 나이도 훨씬 많습니다. 그러한데도 그 장로님 그 자리에 끝까지 예배가 다 끝나도록, 설교가 다 끝나도록 서 있었습니다. 교인들은 큰일 났다, 이제 우리 목사님 저 훌륭한 장로님을 저렇게 망신 줬으니 이제 교회가 이제 큰 시험이 일어났다 이제 하면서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설교 다 마치고 주기철 목사님이 장로님 기도하세요 할 때 그 장로님이 장로가 되어가지고 예배 시간 하나 제대로 못 지켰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에 참으로 은혜가 되었고 모범이 되었고, 우리 송탄 그 북의 이영중 목사님은 가끔 그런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앉아서 이야기했을 때 자기 교회 다른 교회 안에서 오신 장로님 권사님이 계신데 시무장로도 아닌데 교회 화장실 청소 꼭 맡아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면에 얼마나 잘 섬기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참 그런 장로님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우리 교단은 뭐 이런 이야기도 아마 여러 번 들었을 것입니다. 일본의 어떤 그 교회 장로님이신데 교인들 들어올 때 이제 신발 받아서 신발장에 넣는 그런 일을 도맡아 하십니다. 근데 어떤 교인이 가만히 쳐다보니까 어디서 많이 뵌 분 같단 말이죠. 그래서 가만히 쳐다보니까 자기가 법 재판 받으러 법원에 갔었는데 그때 그 앉아서 재판하는 그런 그 판사 법관이었다. 그러나 교회 와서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교인들의 신발을 받아서 정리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충성된 봉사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환난의 바람과 사명 감당. 사명 감당 잘하면 우리 국가적으로도 교회가 사명 감당 잘하면 하나님이 환난의 바람 막아 주실 걸로 믿습니다. 우리 영화교회가 사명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영화교회 지켜주시고 또 가정가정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 잘 세우도록 이 복음 전하여 생명 살리는 사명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장로님 또 권사님들 또 이미 우리 이제 장로 직분 가지고 계신 장로님들, 모든 집사님들, 성도님들, 하나님이 환난의 바람을 다니엘서에 보면 간직하여 두었다가 하나님의 환난의 바람을, 재난을, 재앙을 내리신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도 하나님이 준비하여 놓으셨다. 하나님이 간직하여 놓으신 그 은혜와 복을 믿음 생활 잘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리워 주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성공해야 되겠습니다. 장로로서 목사로서 신앙생활에 성공하고, 그러면 경건한 거룩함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하늘나라 주님 앞에 설 때에 상급과 면류관 받게 되고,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 나라 잘 세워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면 궁창의 빛과 같이 비치리라 하고 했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영화교회 사랑하시고 귀한 직분자들, 장로님, 권사님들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환난의 바람 막아주시는 하나님, 이 은혜를 깨닫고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택한 백성 영혼을 건지는 일 첫째로 잘하게 하시고, 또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구원을 잘 이루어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참으로 칭찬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